유월 이십일 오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 씨비디씨 개발 플랫폼 마련한다. 제대로 기능을 하려면 글로벌 규제 틀에 합의가 필요하다. 중요한 내용이라서 처음부터 끝까지 보겠습니다. 국제통화기금이 씨비디씨 중앙은행 디지털 통화 개발을 위한 플랫폼을 마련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국제통화기금, 여기에 글로벌 오 대 규칙 통화가 있죠. 달러, 유로, 엔, 파운드, 위안. 자, 위안이 넘버 쓰리죠. 현재 달러 일, 유로 이, 위안 삼, 엔 사, 파운드 오. 오 대 글로벌 기축통화의 비중을 조절하는 아이엠에프. 여기에서 씨비디씨 개발을 위한 플랫폼을 마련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한다는 이야기죠. 자, 좀 중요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볼게요. 지난 사월, 사월 달에 사, 오 년 내에 씨비디씨 핸드북을 발간하겠다고 밝힌 지 두 달여 만이다. 당시 아이엠에프 부총재는 씨비디씨에 대한 국제 관심이 전례 없는 수준으로 높아지고 있다. 전례 없는 수준으로 씨비디씨에 대한 국제적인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관심이 높아지는 것뿐만 아니라 전 세계 중앙은행이 대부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실제 들어올 준비를 다 하고 있다는 거죠. 어느 순간 똑같아요. 기술이 만들어지게 되면 기술이 맨 처음에 이게 기술이 개발되고 대중에게 가기 전까지 응축 기간이 필요하죠. 어느 순간 미친 듯이 깔립니다. 모든 기반 기술이 원래 그래요. 수요 충족을 위한 핸드북 발간이 진행, 진행될 계획. 아이엠에프는 국가 간 디지털 격차를 줄이기 위해 씨비디씨 개발이 이루어져, 이루어져야 한다. 해당 개발은 일종의 씨비디씨 백서 개념인 것으로 알려져 있다. 그리고 일본의 자금 지원이 약속되어 있다. 일본은 다시 한번 언급을 드립니다. 에스비아이, 그리고 일본의 메가은행인 미츠비시, 미즈호, 그리고 에스엠비씨 전부 다 여기에 송금기업과 함께 일본 중앙은행, 비오제이, 니킨이라고도 하죠. 여기와 함께 만들어간다. 에스비아이 여기 심장에 들어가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까지 에스비아이 씨이오인 기타오 요시타카가 언급을 하고 있죠. 모든 일본 내 은행이 엑스알피를 사용하도록 하겠다. 그 기준점이 의미하는 바를 다시 한번 상기시키길 바랍니다. 에스비아이는 또한 알시리아와 연결되어 있죠. 에스비아이는 심지어 리플의 이사회에 등재가 되어 있고요. 홈페이지에도 게재가 되어 있죠. 사업부가 동아시아를 중심으로 해서 확장해 나가는 겁니다. 중동은 엠비에스, 빈살만을 기준점으로 해서, 그리고 미국과 유럽은 바로 그들의 기득권 아래서 시계판이 바뀌어져 나가고 있다는 거죠.
아이엠에프 총재는 씨비디씨는 단편적인 제안이 되어서는 안 된다. 효율적이고 공정한 거래를 위해 국가 간 연결 시스템이 필요하다. 이게 리플 네트워크입니다. 스위프트 이 점 영, 웹쓰리를 명명하는 거죠. 가치의 인터넷. 아이엠에프는 각국 중앙은행들이 같은 규제 틀에 합의하길 바란다. 국제 규제안이 합의하지 못할 경우 가상자산에 사각지대와 공백이 생길 것이라고 전망했다. 요거는 좀 필터링이 필요해요. 어쨌든 중요한 건 각국 전 세계 국가들, 이백여 개 국가들이 이 규제안에 합의하길 바란다. 합의 안 할 수가 없을 겁니다. 합의하라고 명령을 하는 거예요. 이어 각국이 씨비디씨를 개발 중인 점을 언급하며 그 목적이 자국 발전을 위한 것이라면 불균형으로 인해 역량이 충분히 발휘되지 못할 거라는 점을 지적했다. 서로 다른 플랫폼에서 씨비디씨가 개발이 되더라도 결국 상호 운영, 상호 운영성에 의해서 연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끝 종착지이고요. 씨비디씨의 기대 효과로 금융 혁신과 송금 수수료 절감을 제시했다. 자, 마지막에 핵심이 언급되고 있어요. 한편 리플은 아이엠에프와 함께 씨비디씨 도입 논의를 진행 중이다. 자, 처음과 끝을 보시길 바랍니다. 글로벌 오 대 기축통화를 비율을 정하는 아이엠에프. 여기에서 리플과 씨비디씨 도입 논의를 진행 중이다. 게임 설계는 끝이 났다. 아이엠에프, 월드뱅크, 에이디비, 비아이에스 다 그들의 영향력 아래에 있다. 각각의 역, 각각의 역할이 다를 뿐이죠. 게임을 끝내놓고 도착지에 가는 겁니다. 그리고 에너지의 파동이 이동하고 있는 중이에요. 하루 건너 하루 건너 리플넷, 네트워크망. 제가 끊임없이 파트너사가 연장되고 있다는 걸 보여주잖아요. 이게 혈관이 계속해서 리플과 파트너사, 또 파트너사의 파트너사 계속해서 확장하고 있다. 그걸 보면 우리는 흔들릴 이유가 단 일도 없겠죠. 이와 발맞춰서 에도파리나님의 트위터인데요. 리플 씨이오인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엑스알피가 글로벌 준비 통화로 설계되었다고 말합니다. 자, 유튜브에 나오는 내용 같아요. 여기 보면 브래드 갈링하우스 기자, 한국에서 열렸던 예전 자료인 것 같은데요. 엑스알피는 글로벌 기축통화이다. 뭐 global full scale for 쭉 나오죠. Where when 엑스알피 was created this 한번 쭉 나옵니다. Actually was created before 쭉 하면서 백 billion 여기에 관련된 엑스알피는 글로벌 글로벌 기, 기축통화이다 라고 언급을 하는 자료를 지금 올려주고 계세요. 참고만 하시길 바라겠고요. 이미 제 방송을 보셨던 분들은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전세계 스위프트 이 점 영 그 망이 깔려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중요한 건 뭐다? 거기에 브릿지, 거액 결제용, 거액 결제용 브릿지 연결 자산은 뭐다? 엑스알피다.
우리는 이걸 정해놓고 출발하고 여기에 도착을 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엑스알피를 알게 되면 가격은 어디에 가 있을까요? 전기차의 혁명이 불어닥쳤고 전기차가 사람들이 인지를 했을 땐 가격이 어디가 있었던가요? 셀트리온 서정진 회장이 항체 바이오시밀러를 전 세계의 과학자들과 생명과학자들이 불가능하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실제 개발에 성공했죠. 전 세계 제약바이오 빅팜을 향해서 주가는 이미 백 배 이상 튀었어요. 상장하고 나서. 마찬가지로 에코프로 비엠도 마찬가지죠. 그러면 통화시장의 혁명을 할 수 있는 백 년 이상의 혁명이죠. 통화 시스템이 송두리째 바뀌는 겁니다. 백 년이 뭡니까? 아예 이백 년, 삼백 년? 달러 이전에 파운드였죠. 이 통화 시스템이 바뀌는 거죠. 가치는 어디에 가 있을까요? 공이 네 개 붙는 게 과연 오바일까요? 참고만 하시기를 바랍니다. 잣대는 기준일 뿐이고요. 그 가치는 어디까지 갈지 그 누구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표 가격이 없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냥 묻어둡니다. 왜? 미래에 대한 헤지로서. 강남 부동산 가격이 어디까지 갈 줄을 모르잖아요. 그래서 묻어둔 거겠죠. 미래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전에 투자했던 사람들은 강남 부동산의 미래 삼십 년 전, 오십 년 전에 가치, 그 파괴력에 저는 비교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영국 상원에서 암호화폐 금융상품 인정 법안 승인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스테이블코인 지불수단 규제한다. 영국 상원이 암호화폐를 국가가 규제하는 금융상품으로서 인정하는 새로운 법안을 통과시켰다. 스테이블코인을 금융상품으로 인정했다고 합니다. 영국에서. 우리 금융 시스템 안으로 들어온다는 거예요. 월요일 상원에서 통과한 금융 서비스 및 시장 법안 개정안은 기존 법에 따라 암호화폐를 규제 대상 금융상품으로 인정했다. 또한 스테이블코인을 지급수단으로 인정했다. 개정안에는 암호화폐 홍보를 규제하는 내용도 새로 추가됐다. 이 법안은 시행규칙이 나온 뒤 실행에 들어간다. 영국 재무부 경제, 경제부 장관은, 영국 재무부 경제장관은 지난 사월 씨엔비씨의 암호화폐 분야에 대한 새로운 구체적인 규칙이 십이 개월 내에 나올 수 있다고 말한 바 있다. 자, 시행되려면 하원, 하원의 표결 절차가 남았으며 하원에서 통과되면 국왕의 동의 후 법으로 통과된다. 이 세상이 도래하고 있는 겁니다. 영국, 디지털 파운드, 리플의 수잔 프레이덤이 이사회 의장으로 들어가 있죠. 디지털 파운드, 디지털 유로 어소시에이션, 스위프트, 액센추어. 이들의 움직임은, 유기적인 움직임은 하나다. 하나증권에서 내년 상반기 토큰 증권 플랫폼을 오픈한다. 시장 선점에 나선다. 시장 선점에 나선다는 말을 하고 있어요. 내년에 상반기에 이천이십사 년도 상반기 일월부터 유월달 토큰 증권 플랫폼을 오픈을 해서 시장 선점에 나간다. 에스티오. 감이 오시죠? 이 이전에 이미 리플과 에스이씨 소송이 난다는 것을 예측을 하기 때문에 이 말을 하고 있는 거겠죠. 더불어 이 세상이 우리 곁으로 다가오는 걸 의미합니다. 하나증권에 가면 이제 이 시스템을 우리가 받아들일 수가 있겠죠.
내년 상반기 중 에스티오 플랫폼을 오픈, 시장 선점에 박차를 가한다. 강소기업 발굴 성장 지원의 강점, 에스티오 사회적 장치로 자리 잡는 데 기여하겠다. 이 시스템을 만들어 놓고 대중들, 개인들은 그냥 사용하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리플넷을 전 세계에 연결시켜 놓고 도매용 시스템을 개인들은 또는 기업들은, 중소기업들은 이걸 사용하는지도 모르고 사용하게 되겠죠. 현재 인프라와 혈관들을 다 만들어 놓고 말입니다. 중요한 세상이 불어닥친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이와 발맞춰서 클레이튼 또한 금을 시작으로 실물자산 토큰화가 가속되고 있다. 에스티오도 주목한다. 서상민 클레이튼 재단 이사장, 현실과 on-chain 연계해서 transaction 및 클레이 가치 증대할 것. 자, 여기서 우리는 에스티오 주목하고 실물자산의 토큰화가 가속되고 있다는 것을 계속해서 미디어를 통해서 대중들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다만 중요한 건 이게 어떤 의미를 갖는지를 모른다는 거죠. 그게 가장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미국의 통화감독, 미국의 통화감독청장 대행이 자산 토큰화는 중대한 진전이다. 자, 이것만 저는 탈중앙화 블록체인 문제 많아. 이거는 필터링이에요. 탈중앙화, 중앙화 사실 개념의 차이일 뿐입니다. 블록체인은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완벽한 중앙화라고 생각을 해요. 일반적으로 시중에 서점에 가거나 블록체인 관련된 책을 많이 보면 탈중앙화가 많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사실 저는 그걸 상당히 많이 필터링하는 그런 부분이에요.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잠깐 언급을 드리면, 제가 지금 방송을 녹음하고 있잖아요. 이 녹음 파일 잘라가지고 일, 이, 삼 요걸 합쳐가지고 방송으로 내보내거든요. 이 녹음 파일 일 여기다가 만약에 가치, 실제 시중에서 가치를 부여하고 싶어. 그럼 이걸 엔에프티라고 하죠. 이거를 블록체인에서 찍어버리잖아요. 그쵸? 가치를 부여하게 되죠. 블록체인에 나온 게 뭐죠? 신뢰의 가치를 부여하기 위해서, 이중지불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거를 메일로 해서 메일로 보내버리게 되면 내 컴퓨터에 고스란히 남아있잖아요. 만약에 이걸 보냈다고 한다면 가치는 이전된 거겠죠. 그쵸? 블록체인이 탄생된 이유는 이 가치를 부여하기 위해서 이중지불, 피투피 전자화폐 시스템, 블록체인의 탄생 의미, 비트코인의 탄생 의미이죠. 첫 번째, 가치를 부여한다. 두 번째, 보안. 각 채굴이나 지분증명이나 각 그 컴퓨터를 다 뚫어버려야 하기 때문에 사실 현실적으로 이거를 그 자체적으로 해킹을 한다는 게 쉽지가 않죠. 보안적인 부분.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게 인문학적인 과정이 중요한데요. 결국은 기업체들이 담당했던 씨파이, 중앙에서 서버에서 담당했던 것들이 많이 합쳐지게 되면서 경제 공동체 플랫폼으로 탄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씨파이로 할 수밖에 없는 건, 중앙에서 할 수밖에 없는 건 중앙에서 하고요. 결국 블록체인으로 통합되는 건 뭐죠? 이 개수가 다 줄어든다는 거예요. 유통 과정이 축소가 된다는 거죠. 이게 바로 탈중앙화가 아니라 완벽한 중앙화를 의미합니다. 이 시스템이 도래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제가 그래서 이런 부분은 필터링을 한다. 얘기가 나왔으니까 설명을 하고 가는 겁니다. 미국 통화감독청장 대행 마이클, 마이클 쉬가 미국 은행협회 행사에 참석해서 자산의 토큰화는 금융의 미래를 향한 중대한 진전이다. 블랙록의 래리 핑크가 언급을 했죠. 모든 자산은 토큰화가 된다. 자산의 토큰화. 이 말을 새겨들으시길 바랍니다. 코인의 시장이 도래함을 의미하는 거니까. 자, 그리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 또한 미국 달러의 주인공 중에 하나이죠. 블록체인 인프라와 토큰화가 오 년에서 십 년 내에 금융시장 변화를 시킬 것. 이 말을 조금 바꿔볼 거예요. 오 년에서 십 년 내에 세상의 시스템이 송두리째 뒤바뀌는 패러다임에 우리는 들어와 있습니다. 즉 생존하냐 생존하지 못하냐, 코인 시장에 투자함으로 인해서 생존이냐 생존하지 못하냐를 가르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만큼 절박하다는 거죠. 자, 그래서 토큰 증권 에스티오, 에스티오 실물 자산이냐 금융 자산의 지분을 작게 나눠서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토큰, 즉 특정 플랫폼에서 사용되는 가상자산 형태로 발행한 증권이다. 실물 자산이나 금융 자산의 지분을 작게 나눈 뒤, 이 실물 자산인가 금융 자산은 뭐죠? 자, 간단합니다. 주식, 채권, 부동산. 대표적이죠? 주식과 부동산. 자, 실물 자산이나 금융 자산의 지분을 작게 나눈 뒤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토큰 형태로 발행한 증권이다. 블록체인을 통해서 찍어버린다. 디지털 인쇄기기 잊지 마세요. 이 심장이 뭐다? 엑스알피 레저이다. 주식, 채권, 부동산의 자산에 대한 가치를 디지털 토큰과 연계한 가상자산으로 이자, 배당 등 미래의 수익, 실물 자산 등에 대한 지분 권리가 인정되는 것이 특징이다. 감이 오시죠? 실물 자산과 금융자산에 대한 공전, 자산 가치가 이전한다. 우리는 이 시스템의 선점에서 투자하고 있는 겁니다. 이미 설계를 해놓고 설계할 때부터 도착지는 정해져 있어요. 아시겠죠? 마스터카드, 암호화폐 블록체인 관련 상표를 출원했다. 마스터카드죠. 마스터카드와 비자, 그리고 유니온페이, 삼 대 전세계 카드 결제망입니다. 자, 그리고 전세계 이 망은 연결이 되죠. 이미 알리페이, 위챗페이, 그리고 한국의 카카오 네이버페이, 그리고 일본의 라인, 그리고 미국의 애플페이, 구글페이, 전 세계 망은 다 결제망은 연결됩니다. 인도의 페이티엠, 그리고 동남아시아, 뭐 기타 등등 모든 전 세계 페이망은 연결돼요. 이 망이 스위프트 이 점 영으로 연결이 되는 거죠. 마스터카드, 전 세계 기득권 심장의 하나입니다.
마스터카드가 블록체인 관련 상표를 출원했다. 마스터카드는 암호화폐와 블록체인 거래를 위한 소프트웨어 및 암호화폐 거래 가상자산 서비스 공급자 관련 상표를 출원했다. 지난 사월 폴리곤, 솔라나 등과 업계 표준 구축을 위해 협력한다고 발표한 바 있다. 자, 세부 사항으로는 블록체인 네트워크, 네트워크를 사용하여서 상호작용을 확인하고 암호화폐를 처리하거나 교환하는 것을 목표로 다운 가능한, 다운 가능한 에이피아이, 소프트웨어 계열에 집중한 것으로 알려졌다. 자, 그래서 금융기관이 규정 준수를 확인하기 위해 고객 정보를 교환할 수 있는 플랫폼을 구축해 나갈 계획이다. 상당히 중요한 말을 끊임없이 언급을 하고 있죠. 자, 그래서 마스터카드는 이천이십일 년 초에 네트워크에서 제한된 수의 암호화, 암호화폐를 제공하겠다고 발표했다. 같은 해, 여기 보이시죠? 중요합니다. 와이어렉스, 비트페이, 엘브이엘이라는 새로운 암호화폐 거래소와 협약을 맺고 암호화폐 사업인 백트와 제휴해서 암호화폐 중심의 신용카드 혜택 등 굿즈를 제공하겠다고 밝혔다. 와이어렉스, 비트페이 다 리플넷의 일원입니다. 알고 계시겠죠? 그리고 암호화폐 사업인 백트, 백트의 주인장이 누구죠? 아이씨입니다. 인터컨티넨탈 익스체인지, 세계 거래소의 양대를 하고 있죠. 나스닥과 함께. 여기 아이씨는요, 뉴욕 주요 증권거래소, 아이씨, 백트, 얘네는 하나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나스닥, 씨엠이 다 연결이 됩니다. 씨비오이. 전 세계 거래소를 관장하고 있다는 거죠. 이들이 다 리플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감이 오시겠죠? 제가 왜 설계 작업이 끝이 난 상태에서 에너지의 파동이 이동을 하고 있는 과정이다. 도착지는 정해져 있다. 마스터카드가 블록체인과 연결된 특허 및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함으로써 암호화폐 및 블록체인 기술업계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 자, 그리고 나스닥은 기관용 암호화폐 custody를 이 분기 내 사, 오, 육, 자, 유월이죠. 암호화폐 custody, 기관용 암호화폐 custody를 이 분기 내에 출시하겠다. 이거 사실 상징적인 말을 의미합니다. 결국 투자할 판때기를 만들어 낸다는 거예요. 기득권이. 나스닥은 또 디씨지의 오너 중에 하나이죠. 나스닥의 뒤에 보면 글렌 허친스가 있죠. 글렌 허친스는 연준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연준의 뉴욕 연준. 자, 어쨌든 중요한 건 다 뿌리가 같고요. 결국 블랙록 현물 이티에프 신청을 했죠. 어제 피델리티 썰이 확인이 돼야 돼요. 어쨌든 금융기관들이 자금을 미친 듯이 쏠 수 있는 그 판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개인들은 그냥 선택할 기회가 없습니다. 만들어 놓으면 들어오는 겁니다. 이 시장은 천 배 이상 커진다. 엑스알피 칠백칠십칠 일 만에 마침내 하락세를 돌파하였다. 오백칠십육 퍼센트 랠리 준비 완료.
자, 미디어에 디펜드 닥님의 트위터를 통해서 이 분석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미디어를 통해서 자, 보면 칠백칠십칠 일 만에 하락 추세가 돌파를 한 거예요. 하락 추세가 찔끔하고 돌파를 했다. 자, 그러면 폭등이 나온 경우가 많다. 패턴상으로. 밑에 기술적인 백데이터를 언급을 하면서 자, 그래서 자료를 보게 되면은요, 삼 점 삼 달러로 랠리가 임박했다. 자, 그 근거로 엑스알피는 궁극적으로 삼 점 삼 달러까지 급등할 준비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목표에 대한 launchpad로 이 포지션을 활용할 것이라고 언급했다. 삼 점 삼 달러의 가격은 엑스알피의 현재 가치에서 오백칠십육 퍼센트 증가한 것입니다. 다크 디펜더님은 이러한 상승 추세가 팔월에 시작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소송에 대한 마감, 불확실성에 대한 해제 충분히 가능하겠죠. 바로 급등이 나오면 좋고요. 흔들고 나가도 뭐 상관없습니다. 아니면 뭐 사실 악의적인 소식이 나와도 상관없어요. 이유는 뭐죠? 이미 도착지는 정해져 있으니까. 오늘 방송에서도 그 데이터에 대한 백 데이터에 대한 부분을 상당히 많이 언급을 하고 있어요. 리플 대 에스이씨 판결이 가까워지면서 엑스알피 자금 유입 폭발적인 백만 달러 급증하였다. 자, 보면은요, 요거예요. 코인셰어스 자금 유출 화면인데요. 보면 자, 엑스알피가 최근에 딱 코인들에 대비해서 자금이 좀 들어오고 있는 편이에요. 플로우 보게 되면은 한 주, 달, 연 최근에 좀 들어오고 있다. 그 자금량이 들어오고 있다. 다른 애들은 많이 마, 그 보면 마이너스가 많죠. 비트, 이더, 그쵸? 마이너스 폭이 많습니다. 이건 숏 비트코인이에요. 숏 비트코인 하방, 얘는 들어왔죠. 하방으로 보는 경우가 있었다. 최근에 비트코인이 쭉 빠져서 현재 지지부진한 흐름에서 살짝 반등하고 있죠. 이 빠진 거 하락에 베팅했던 과거 자료인데 중요한 건 엑스알피는 상승에 베팅하는 그 자금들이 들어오고 있다. 이유는 뭘까요? 소송에 대한 그 시그널이 다가오고 있는 힌트가 아닐까. 차분하게 지켜보면 되겠죠. 애틀란타 연은 엑스알피 효율적인 국제결제 매개체이다. 지난번에 언급을 제가 드렸죠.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애틀란타 연은은 연준의 일원 중에 하나이죠. 오십일 개 주, 열두 개 권역으로 나눴습니다. 이 열두 개 권역 중에 하나인 애틀란타 연은에서 엑스알피 효율적인 국제결제 매개체이다. 웹 삼 점 영 정책 보고서에서 비아이, 비아이에스 씨비디씨 프로젝트 언급하면서 실제 언급을 하고 있죠. 연준에서 리플 스텔라 효율적인 가치 송금 기술 가졌다고 평가하고 있어요. 답을 최근에 상당히 많이 알려주고 있죠. 자, 그러면서 애틀란타 연준이 국제결제에 대한 효율적인 매개체로 엑스알피를 지목했다. 답을 알려주고 있다는 거죠. 국제결제은행이 진행 중인 씨비디씨 프로젝트를 언급하며 리플과 스텔라의 블록체인 망이 국제 송금에 효율적인 기능을 발휘한다고 강조했다.
자, 그리고 오늘 나왔던 에도 파레나님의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엑스알피가 글로벌 준비통화로 설계되었다. 그리고 아이엠에프, 방금 전에 시작하면서 언급을 드렸죠. 아이엠에프 씨비디씨 개발 플랫폼을 마련하고 제대로 기능을 하려면 글로벌 규제 틀에 합의가 필요하다. 리플은 아이엠에프와 함께 씨비디씨 도입 논의를 진행 중이다. 나스닥은 현재 기관용 암호화폐 custody를 이 분기 내에 출시한다. 마스터카드 암호화폐 블록체인 관련 상표를 출원한다. 영국, 영국 상원에서 암호화폐 금융상품으로 인정 법안 승인을 했다. 그리고 하나증권에서 대한민국에서 내년 상반기 내에 토큰 증권 플랫, 플랫폼을 오픈한다. 시장 선점에 나선다. 감이 오시죠? 뱅크 오브 아메리카 블록체인 인프라와 토큰화가 오 년 내, 십 년 내 금융시장 변화를 시킨다. 패러다임이 불어닥치고 있다. 사느냐 죽느냐 생존의 갈림길에 서 있다는 것을 대중들에게 계속해서 알려주고 있다는 겁니다.